수영 남녀 자유형 동호인부 선수부 100m 결승 경기 이제 치러집니다. 선수들이 하나씩 입장을 하고 본인들의 레인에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펼쳐지는 경기는 남자 S14 자유형 100m 결승입니다. 최홍륜, 김동현, 김보훈, 김지원, 홍원일, 홍진욱, 대구재, 정태현 선수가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S14 동호인부 선수들의 100m 레이스가 시작됐습니다.
네, 지금 선수들이 지금 초반에 스타트 어떤 경기의 전략을 갖고 나왔느냐에 따라서 조금 기록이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네. 자, 비슷한 기록을 가지고 있는 3, 4, 5, 6 레인에 있는 선수들 역시나 앞으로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1년 동안 고생한 우리 훈련을 고생한 선수들의 오늘 마지막 결실 열매를 맺는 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턴을 하면서 다시 돌아올 준비를 하고 있고요. 6레인의 홍진욱 선수의 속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또 바로 옆에 홍원일, 4레인의 김지원까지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4레인의 김지원 선수가 지금 조금 앞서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자, 김지원이 앞으로 더욱더 속도를 내면서 나가고 있고요. 김지원 바로 옆에 홍원일 선수 두 번째 순서 이렇게 터치가 됐습니다. 자, 4레인의 김지원 선수의 금메달입니다. 남자 자유형 100m S14 선수들이었고요. 다음은 여자 S14 자유형 100m 결승 8명의 선수들이 준비를 하고 있고요. 조은누리, 김한나, 이연지, 박예람, 이다현, 윤진실, 여정아 그리고 이정현 선수입니다. 출발했습니다. 여자 자유형 100m S14 동호인부 여자 선수들의 경기입니다.
현재 4번 레인의 박예람 선수가 지금 1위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스타트부터 상당히 좋았던 박예람 선수 4레인에서 출발을 했는데 지금도 다른 선수들과 격차를 더욱더 벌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2위와 약 한 1.5m 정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옆에 5레인의 이다현 선수가 두 번째 순서로 달리고 있고요. 50m 지점을 넘어가고 있는 현재 선두 박예람입니다.
박예람 4레인의 박예람 선수와 5레인 이다현 선수 예선기를 거의 비슷하게 지금 통과를 했기 때문에요.
예.
지금 결선에서 좀 좋은 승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만 지금 4번 레인 선수가 박예람 선수가 조금 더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지금 2m 이상 거의 간격을 벌리면서 박예람 선수 금메달을 향해서 조금씩 더 앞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5레인에 이다현도 있는데 격차를 많이 벌렸습니다.
네, 그렇죠.
4레인에 박예람이 이렇게 금메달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5레인에 이다현 2위. 세 번째 순서 누가 될까요? 3레인에서 출발했던 이연지 선수가 동메달입니다.
네.